오늘 누가복음 삼 장 십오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저는 제목을 정해 보았는데요. 어, 기도하면 된다, 이런 제목을 정해 보았습니다. 어, 세례를 받는 어, 장면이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니까 어, 기도하실 때에 이렇게 세례 받을 어, 그 순간을 기도하셨다라는 것이 강조됩니다. 어, 마태복음 삼 장 그리고 마가복음 일 장에 세례를 받으시는 어, 예수님의 모습이 나오는데요. 거기 보면 누가 세례를 주었는지도 어, 나옵니다. 누가 세례를 주었습니까? 당연히 세례 요한이. 근데 이 누가복음에는 그 세례 요한, 세례 주시는, 세례 주는 어, 세례 요한의 모습도 예, 아예 삭제돼 버립니다. 이게 누가복음 세례 받는 어, 모습의 특징이에요. 왜 이렇게 예, 기록했을까? 누가는 특별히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바로 그때에 세례가 이루어졌고, 그 시간이 어떤 시간인가? 세례의 시간은 어떤 시간인가? 어, 기도의 시간이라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기도할 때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셨다. 어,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이렇게 울림이 있었다. 즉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 성자 하나님께서 기도하실 때 성령 하나님께서 어, 지금 역사하셨고, 그리고 성부 하나님께서 그 시간에 응답하시고 인도하시고 함께 하셨다. 이런 어, 거룩한 그림이 이제 보여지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합니다. 누가복음은 기도복음이고, 누가복음 후편인 사도행전은 기도행전이에요. 그래서 이런 기도의 논조로 누가복음 일 장부터 끝장까지 계속 연결을 시키는 것이고, 누가를 누가가 누가복음을 썼죠. 똑같이 사도행전도 누가가 기록했는데 그렇게 또 사도행전을 기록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삼 장 우리가 이십일, 이십이 절 읽었는데요. 누가복음 오 장 십육 절에 보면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더라. 예수님이 기도하셨고요. 누가복음 육 장에 보면 열두 제자를 택하실 때도 어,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서 밤이 맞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열두 제자를 택하셨고, 누가복음 육 장 이십팔 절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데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어, 그렇게 계속 예수님의 기도 모습이 강조되고 예수님께서 기도에 대하여 말씀하시는 것이 또한 강조됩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제자들이 성령 받기 전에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 성령 받을 때 이 장 사십이 절 또 똑같이 반복해서 오로지 기도에 힘썼더라. 어, 삼 장 일 절 베드로와 요한이 제구시 기도 시간에 그렇게 나아가다가 이제 앉은뱅이를 고치는 모습, 이런 식으로 계속 기도하는 모습을 어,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십삼 절부터 삼십팔 절 예수님의 족보에 대해서 나오는데 어떻게 읽혀지는가? 어, 그 예수님 족보의 누가복음의 특징은 어, 상향식입니다. 하향식이 아니고 상향식. 마태복음에는 이제 저 어, 아브라함부터 하향식으로 쭉 그렇게 나오는데 누가복음에는 그 위에 그 위에 그렇게 나오죠. 어, 그래서 이십삼 절 어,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하실 때 삼십 세쯤 되시니라. 사람들이 아는 대로는 요셉의 아들이니 요셉의 위는 헬리요, 그 위는 맛단이요, 그 위는 레위요, 그 위는 멜기요, 그 위는 얀나요, 그 위는 요셉이요. 예, 이렇게 쭉 하는데 칠십구 명?
쳐봤는데 칠십구 명쯤 되는 것 같아요. 그 위에 그 위에 그 위에 이렇게 해서 어, 삼십팔 절에 보면 그 위는 우리 다 같이 읽을까요? 그 위는 에노스요, 그 위는 셋이요, 그 위는 아담이요, 그 위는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아멘.
어, 저에게는 어떻게 이 예수님의 족보가 읽혀지냐면 어, 지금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이렇게 쭉 상향식으로 올라가서 하나님께서 듣는 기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연결되는 어, 그런 은혜를 어, 주신다. 그렇게 읽혀져요. 어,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그 기도가 어떤 능력의 역사가 일어나는가 연결이 되는데요. 하나님과 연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성삼위 하나님과 기도할 때 연결이 되는 거예요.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성령의 운행하심을 통하여서 기도하는 다른 이들과 또 연결되는 것입니다. 이게 놀라운 신비인데 심지어는 앞서간 성도들, 앞서서 먼저 천국 간 성도들과도 다 연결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하는 시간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렇게 기도가 강조되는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오늘 어, 본문 내용을 어, 연관시키고 싶은데요. 실제로 그렇게 되든지 안 되든지 어, 그것 중요한 게 아니고 얼만큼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가. 주님이 기도의 모범을 보여주시잖아요. 저는 기도할 때 이러한 영적인 연결이 있고 영적 현상들이 있다고 확신하지만 그게 진짜든 아니든 오늘 본문은 또 누가복음은 그렇게 기도하는 성도의 모습을 강조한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 여러분들에게 확실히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 지금 세례 요한의 모습조차도 기도하며 말씀하고 기도하며 그렇게 사역들을 어, 감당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오 절부터 어, 이제 세례 요한이 빈들에서 어, 그렇게 예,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외치며 어, 이제는 그 사역을 감당하다가 십팔 절부터 어, 보게 되면 이제 감옥에 갇히는 일이 이제 일어나게 됩니다. 십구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분봉왕 헤롯은 그의 동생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과 또 자기가 행한 모든 악한 일로 말미암아 요한에게 책망을 받고, 계속 읽습니다. 그 위에 한 가지 악을 더하여 요한을 옥에 가두니라. 아멘. 어, 이렇게 이야기한 이후에 사실 세례 요한의 사역은 끝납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이나 다른 복음서들과는 달라요. 예컨대 마태복음 십사 장에는 세례 요한이 옥에서 어떻게 했고 또 예수님에게 또 사람을 보내서 질문도 하고 그렇게 이제 세례 요한이 또 주인공격으로 행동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는데 누가복음은 안 그럽니다. 아예 단촐하게 세례 요한은 사실은 한번 뒤에 나오긴 하지만 스치듯이 나오고 세례 요한의 사역이 끝이에요. 어, 어떤 것이 강조되는가? 우리가 사람에게 초점을 맞추고 사람이 일하는 그런 차원에서 신앙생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말씀드렸듯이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기도하며 그렇게 성삼위 하나님의 연결 가운데서 이제 모든 일들을 감당하셨고 그 모습대로 세례 요한조차도 그렇게 살아갔다는 것이고 우리도 그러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우리의 이름이 남겨지는 것이 아니라 똑같은 모습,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서 내가 도구가 되어서 하나님의 모든 성업들을 이 이 땅 가운데서 어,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이끌어 주시듯이 하나님이 일하시는구나. 그것만 깨닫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시간, 이것은요, 우리가 기도하는 그 한 시간을 초월하는 영혼의 시간에 접속이 되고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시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이게 굉장히 신비스러운 부분이죠. 어제 제가 성령 집회를 하면서 어, 교리적인 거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만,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정말 놓치지 말아야 될 선언적인 내용, 말씀의 핵심을 나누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과 이 절, 특히 이 절의 말씀인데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 절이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습니다. 자, 이게 어떤 내용을 이야기하냐면, 성도가 여러분들이 어느 환경, 어느 형편에 있다든지 어, 그 자리는 예수 안에 있는 자리예요. 그래서 예수 안에 있는, 이게 일 절과 이 절에 계속 강조됩니다. 그러면 그 위치만 확인하면 돼요. 아, 내가 예수 안에 있는구나. 그게 능력이고 권세입니다. 그 어, 사실 자체가 엄청난 파워라는 거예요. 그 의식을 가지고 생활하는 성도는 승리해요. 그리고 어, 우리가 스스로를 정죄하면 안 되고 어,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는 축복의 말씀으로 나 자신을 축복해야 되는 것은 정죄함이 없잖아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 그것은 생명의 성령의 권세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권세가 나를 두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 자신, 내가 스스로 축복해야 되는 것이고 남들도 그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권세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을 언제 어떻게 느낄 수 있는가? 기도할 때 느끼는 거예요. 예수님조차도 기도할 때 세례받는 그런 일이 있는 것이고, 기도하시면서 어, 제자들을 뽑고 기도하시면서 사실은 십자가에 달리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영적으로 보면 모든 일이 기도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기도할 때 성삼위께서 일하심이 확인되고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나를 붙잡아서 나를 도구 삼아서 이렇게 일하신다라는 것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이게 어려운 내용은 아닌데 약간 영적인 신비적인 그런 내용을 담기에 그냥 여러분들이 받아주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기도하면 그러면 승리하는 거예요. 어떤 일이든 살아가는데 기도 안 하면 그거 꽝이라는 겁니다. 자, 제가 목회를 하는 거죠. 어, 담임 목사로서 교회 일들을 감당하는데 나름대로 분주하게 열심히 열심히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어제 어, 기도마을에 우리 아이들이 어, 수련회를 잘하나 어, 다녀왔습니다. 어, 다녀오고 어, 기도마을에 이제 뭐 난방이 잘 되어 있는가, 또 어, 식사는 어떻게 하고 있는가, 어, 좀 안정적으로 안전 문제는 없는가, 이런 것을 쭉 보고 왔다는 것이죠. 근데 제가 그렇게 분주하게 제 일들을 하면서 만일 수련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지 않는다면, 오고 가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점검하고 뭘 보, 보고 또 교사 선교사들이 어, 누가 왔나 어떻게 하나 이런 것을 그냥 제가 확인 차원에서만 찍고 온다면, 그러면 제 모든 일들은, 일들은 사실은 꽝이에요, 꽝. 기도하지 않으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어요? 그죠? 물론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시고 분명히 역사하고 있는 것은 맞지만, 제가 기도함으로 그 일에 동참하고 기도함으로 그것이 하나님께서 일하시지 확인하지 않으면 저에게는 사실 엄청난 손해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동일하게 오늘 한날 이 땅의 삶을 이제 살잖아요. 그런데 기도하지 않으면 그 모든 일들이요, 아무리 결과가 좋고 또 잘하고 계시고 해도 이게 다 부족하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아무것도 아닌 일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일 가운데서 어, 기도함으로, 시작도 기도, 끝날 때도 기도, 과정도 기도, 기도하시라. 우리가 지금 교회 일을 하잖아요. 교회 일 가운데 기도하지 않으면 진짜 안 됩니다. 자, 피택자들이 훈련을 받으면서 그렇게 계속 예배에도 참여하고 뭐 그렇게 해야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모든 일들 가운데서 기도하면서 이 일을 하지 않으면 정말 가장 중요한 일을 빼먹은 거예요.
그래서 어, 기도하면 하나님의 일하심이 보여지고 기도하면 다 되는 것이고 그렇습니다. 어, 따라해 보십시다. 기도하면 된다. 그럼 반대로 기도하면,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된다. <laughs> 요거 위해서 제가 말씀을 계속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세례를 받으실 때 기도하셨다라는 것이 강조되는 오늘 본문, 특히 누가복음의 전체 내용을 통하여서 우리도 어, 기도하며 이렇게 남은 여생 살자. 주님이 일하시는 것을 목도하자. 이것을 마음에 새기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